아빠만.
싫어.
아빠만.
싫어.
아빠만.
싫어.
하나, 둘.
싫어.
하나, 둘.
싫어.
셋, 넷.
싫어.
돼지.
싫어.
오리.
싫어.
참새.
싫어.
아빠만.
싫어. 아, 나가지 마요, 삼촌.
네, 사춘기야, 사춘기.
삼촌. 재현이 얼굴 나오기 싫다며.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왜 그래? 알았어, 편집해가지고 네 얼굴 가려줄게. 됐어? 응. <laughs> 삼촌, 삼촌은 얼굴 나와도 돼요?
응? 내가 얼굴 나와도 되지.
그럼 일로 와봐요.
너 구독자도 없잖아. 응? 구독자도 없잖아.
야!
<laughs> 삼촌이에요.
그래도 20명은 넘거든.
삼촌만.
싫어.
삼촌만.
싫어.
삼촌만.
싫어.
삼촌만.
싫어.
돼지.
꿀꿀.
오리.
꿀꿀.
참새.
꿀꿀.
삼촌만.
싫어.
아빠만.
싫어.
바이바이.
<laughs>